대전에 또 놀러 왔어요. 대전 누가 노잼 도시라고 했냐? 갈 때마다 너무 재밌는 추억을 가지고 돌아오는 도시예요.
맛있겠지?
이건 또 뭐야? 술 먹기 전부터 기분이 좋았어요.
우와, 이뻐. 하지 마지.
달려오지 마.
짠이에요.
이 차를 갔는데 술 먹고 눈이 너무 아팠어요. 짜배기.
아리랑
나 웃겨.
술이 많이 취했어요? 해장은 또 오뎅 국물 아닙니까? 이상한 파돌리기 춤이 나왔어요.
춤 모르? 대파 돌리기.
다 놀고 씻으러 왔어요.
뭐야? 그럼 안녕. 뿅!